백사십오 페이지 삼 다시 삼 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는 적분이야, 모르는 적분이야?
모르는 적분.
아, 뭐, 뭐만 하면 전부 모르는 적분이래. 장난쳐?
아는 적분이요.
누구를 미분해서 쟤가 되는지 아예 알 수 없다고? 아, 여기가 복잡한 거는 이렇게 가리면 되잖아.
나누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 요렇게 하면 되잖아.
아, 아는 적분이요.
응. 삼의 x제곱이네, 이거. 아는 적분. 네? 아는 적분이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면 삼의 손바닥 제곱이야, 지금. 그럼 쟤를 적분하면 뭐가 돼, 얘들아?
삼의 손바닥 제곱이요?
어, 삼의 손바닥 제곱. 이렇게. 삼의 손바닥 제곱.
ln ln 삼분의 삼의 손바닥 제곱.
어, 그러니까 이게 삼의 손바닥을 미분했어.
삼의 손바닥 ln
적분 말고, 적분 말고 미분해보라고.
아, 삼의 손바닥
삼의
삼의 어.
제곱 ln 삼.
그렇죠. 근데 그거를 여기 오른쪽에 오른쪽에 이렇게 있었다는 거냐 거잖아. 삼의 손바닥 제곱에다가 ln 삼 이렇게 있었다는 거잖아. 근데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냐고, 지금.
아니요.
안 되잖아. 얘를 미분하면은 그 얘를 미분하면 얘가 돼야 되잖아.
네.
맞지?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런데 지금 얘가 없잖아. ln 삼이 없잖아. ln 삼이. 그래서 ln 삼을 없애줘야 되는 거라고, ln 삼을. 그래서 ln 삼이 밑에 깔리는 거야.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삼의 네모 제곱 이렇게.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닫아주고 영부터 이까지 하면 돼. 원래는, 원래는. 근데 사실은 저희가 네모가 아니잖아.
이엑스.
맞지? 그러니까 여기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있는 합성함수 미분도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럼 합성함수 미분을 하면은 합성함수 미분을 하면은 요, 요걸 미분했다고 생각해봐. 요, 요걸 미분했다고 생각해봐, 요걸. 그럼 일단은 삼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에다가 ln 삼 이렇게 될 건데 요것도 미분해야 되니까 곱하기 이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은 이걸 미분해서 지금 얘가 정확히 되는 게 아니니까 ln 삼과 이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ln 삼 저 삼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에 영부터 이까지. 됩니까?
네.
어, 계속 계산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위에다 집어넣으면 되니까 어, 이, 이 ln 삼 앞으로 빼자. 저거 어차피 상수잖아, 그지? 이 ln 삼분의 일 빼놓고 삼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에다가만 넣자고. 그러면 여기다 이 넣었어. 그럼 얼마야? 삼의 어, 뭐 이가 되니까 사, 삼이네, 그지? 그러면 이십칠이네, 이십칠.
음, 네.
맞죠? 그 다음에 뒤에 건 얼마야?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맞습니다. 삼분의 일. 영 넣어. 마이너스 일 제곱. 그럼 이거 두 개 계산하면 얘가 얼마야? 삼분의 팔십 아니야? 삼분의 팔십.
네.
그러면 이거랑 이거 약분되면 되니까 삼 ln 삼분의 팔십을 이로 나눴으니까 사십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삼 ln 삼분의 사십 이렇게 됩니다.